나이스한 당신, 나이스한 선택, 나이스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한창 공사가 진행 중인 8월의 디에이치 퍼스티어 아이파크 단지 내부를 둘러보겠습니다. 7월 말 기준하여 공정률은 84.87%입니다. 먼저 1획지부터 둘러보겠습니다. 개원초등학교 앞 105동 모습입니다. 단지 모든 동들은 DH 브랜드의 브라운톤 고급스러운 입면 구성이 특징적입니다. 펜트하우스를 제외하고 단지 내 가장 큰 평형인 66평이 있는 104동입니다. 근린공원과 개원초에 인접하고 있습니다. 1획지 커뮤니티의 모습입니다. 개포 최대 커뮤니티다운 위용이 느껴집니다. 근린공원변은 대형 평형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101, 102동 25층, 26층에는 스카이 라운지인 가든 카페가 있습니다.
대형 평형들은 이렇게 두 개 동이 Y자 모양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1획지와 2획지를 잇는 공원 공사가 한창 진행 중입니다. 2획지의 고층 동들이 한눈에 조망되네요. 1획지와 2획지의 공원을 연결시키는 교량의 모습도 보이고요. 단지 내부 도로에서 1획지를 바라본 모습입니다. 1획지 출입구 철골 공사가 진행 중입니다. 다음은 2획지를 둘러보겠습니다. 2획지 차량 출입구 공사가 한창입니다. 2획지 차량 출입구 옆은 커뮤니티입니다. 2획지 커뮤니티는 공원과 단지 내 도로에 바로 인접해 있네요. 25층, 26층에 가든카페 스카이 라운지가 있는 173, 174동 모습입니다. 173, 174동은 전망용 엘리베이터를 타고 25층 스카이 라운지로 출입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2획지 대형 평형동으로 둘러싸인 단지 내부 모습입니다. 162, 163동과
165동, 166동, 25층, 26층은 가든 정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스카이 라운지에 카페 정원들이 곳곳에 위치하여 타 단지와 차별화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까지 디에이치 퍼스티어 아이파크 단지 내부 공사 현황을 살펴보았습니다. 디에이치 퍼스티어 아이파크 매매 전월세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저희 나이스 부동산으로 연락 주시고요. 다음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꼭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